안녕.
안녕하세요.
봄내리는 고양이 봄양이. 오늘 뭐 할 건가요?
철아예요.
네.
마토꽃율 랜덤 박스를 소개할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이 날라가 버렸어요. 날라가. 엄청 힘들게 편집을 했는데 그게 날라갔어.
안 돼.
그래서 여기 마토꽃율 랜덤박스 35,000원 후기를 찍어볼게요.
최대한 빨리 해야겠어요.
네, 빨리 해야죠. 안 하도록 할게요. 뭘 소개할 건가요?
인스를 소개할 거예요.
인스가 뭔가요?
인쇄수 스티커였나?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인스란 인스는 인쇄 스티커고 이건 떡메. 잠시만, 떡메가 뭐였지? 아, 맞아, 떡메 뭐지? 자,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coughs>
이 토끼 완전 귀여워요.
파니.
파랑색, 핑크색.
이거는 벚꽃이에요. 이쁘죠?
이거는 뭔가 뭔지 모르게 만화 같은데 요거는 여기에 진짜 똑같은 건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근데 요거는 요거 소년 대신 얘가 있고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이게 뭔가요?
여자 캐릭터 여럿이 있는데요.
네, 이제 조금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그냥 정지 안 할게요. 다음은 꽃 인스. 다음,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사진 인스.
이거 하트 쿠키 핑크핑크하죠?
이건 덤이에요.
이건 스폰지 바까둥이.
오, 귀여워. 다음은 소녀와 사슴.
핑크핑크 나라. <laughs>
시바견 인스.
별자리예요. 진짜 같죠?
이것도 핑크핑크 사물.
와, 이거 진짜 귀여운 캐릭터들이 모여있어요. 저희 준비했던 시작할게요.
자, 보라보라. 네, 이것은 보라보라 사물들이고요.
이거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드네요. 펭귄 캐릭터.
자, 이거는 새.
오늘 이동박 원래 써져 있어요.
다음은 이 벚꽃들이 있고요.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고,
달걀, 고양이. 요거 뭐죠? 아, 핑크핑크한 있으네요. 얘는 네, 예쁜 여자 캐릭터네요. 마지막으로 고양이 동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떡매를 소개해볼게요. 이게 떡매 무지예요. 희박연 떡매와 뭐였지? 페코짱 떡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wrapping지가 왔는데요.
랩핑지.
네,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토끼 wrapping지고요. 개인적으로 정말 귀여워요. 마토꽃율 wrapping지 양면이에요. 아까 쟨 단면이고요. 얘도 단면이에요. 얘는 양면이고 반반 박스를 시켜서 얘네 둘은 돌리 꾸미기, 얘네 둘은 캐릭터 박스인 것 같네요.
이거 보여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